여러분, 드디어 자율주행차를 우리 차고에 둘 수 있는 시대가 왔습니다. 캘리포니아의 한 스타트업이 처음으로 자율주행 승용차를 개인이 소유할 수 있다고 선언했어요. 기존엔 주로 로보택시나 셔틀 서비스로만 만나봤는데 이제는 내 차로 굴릴 준비를 하게 된 거죠. 테슬라나 메르세데스에서 선보이던 파일럿 모델과는 차원이 다른 진짜 레벨 사 자율주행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그 가격! 최소 이십오만 달러라니 일반 소비자 입장에선 하늘의 별 따기죠. 게다가 규제나 보험 문제도 해결되지 않은 상태랍니다. 아직은 대중의 육십육 퍼센트가 자율주행차를 신뢰하지 않는다고 하네요. 자, 만약 이게 우리의 라이프 스타일을 완전히 붕괴시킨다면 어떨까요? 교통뿐만 아니라 우리의 주거와 업무 환경도 변화할 겁니다. 하지만 도시 인프라의 부담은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은 이런 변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 꼭 남겨주세요.